마라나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다른 친구를 질투해 본 적이 있나요? 나보다 뭔가를 더 잘해서 또는 더 인기가 있어서 다른 친구가 미웠던 적이 있나요? 오늘은 질투심 때문에 하나님을 놓쳐버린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빛을 전한 사람들 4권 11장 다윗을 향한 사울의 질투입니다. 골리앗과 싸워 이긴 다윗은 단번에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 이후 다윗은 이스라엘의 군대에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는 전쟁마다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사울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장군으로 삼았습니다. 다윗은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동하였고 그 가운데서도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윗을 사람들은 좋아했고 그럴수록 그의 이름은 더욱 유명해져 갔습니다. 한 번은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여인들이 다윗을 환영하면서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이 노랫소리가 사울의 귀에도 들렸습니다. 그 순간 사탄이 사울의 마음에 속삭였습니다. 다윗의 인기가 올라가면 사람들은 너에 대한 존경을 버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울지도 몰라. 순간 사울의 마음에 질투심이 불타올랐습니다. 사울은 분노하여 다윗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칭송과 환호에 미소로 반응하였습니다. 마치 그 모습이 벌써 왕이 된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울은 화가 나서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분노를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울은 또다시 신경질적으로 물건들을 집어 던졌습니다.
이런 모습을 일찍이 보아온 신하가 다윗을 불렀습니다. 사울이 신경질적으로 반응할 때 다윗의 수금 연주를 들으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수금을 가지고 왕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연주를 했습니다. 연주 중간중간에 직접 지은 시도 낭송하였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의 연주와 시를 듣고 있자니 사울의 마음에 다시 평안함이 찾아왔습니다. 다윗, 고맙구나. 너의 연주는 나의 마음에 참 평안을 주는구나. 왕이시여, 당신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전하를 축복하시길 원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궁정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가고 나면 어김없이 다윗에 대한 질투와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사탄은 다시 사울에게 속삭였습니다. 지금 네 마음을 어지럽히는 사람은 다윗이야. 다윗만 사라지면 너의 마음은 평안을 찾을 거야. 사울은 마음속으로 다윗을 죽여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생각인지 또 이 생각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 알지 못한 채 사울은 사탄이 속삭이는 음성에 따라 생각하고 반응하였습니다. 더 이상 그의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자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울은 사탄의 생각을 선택하였습니다. 하루는 다윗이 사울 앞에서 수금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사탄이 다시 사울의 마음에 속삭였습니다. 사울, 지금이 기회야. 네가 가진 창으로 다윗을 죽여. 무서운 생각이 사울의 마음을 어지럽혔습니다. 사울은 옆에 세워져 있는 창을 힘껏 잡았습니다. 그것도 모른 채 다윗은 수금 연주에 온 힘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상한 기운을 감지한 다윗이 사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사울은 창을 힘껏 다윗에게 던졌습니다.
다행히 다윗은 가까스로 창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다윗은 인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허겁지겁 궁전을 빠져나왔습니다. 다윗이 돌아가고 난 뒤 사울의 마음에 수치심과 죄책감이 찾아왔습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한 것인가? 아, 내가 미쳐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지만 사탄이 또 속삭였습니다. 네가 이렇게 된 것은 모두 다윗 때문이야. 다윗이 네가 가진 왕위를 노리고 있기 때문이야. 너는 어떻게 해서든 왕위를 지켜야 해. 수치심과 죄책감은 다시 질투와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한편 이런 왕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는 다윗은 왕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지금 왕의 마음이 심히 괴롭고 힘듭니다. 그를 괴롭히는 악한 영으로부터 그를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께서 왕의 마음과 이스라엘을 지켜주시옵소서. 다윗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왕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과 사울의 모습은 극명하게 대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의 상태는 얼마 지나지 않아 얼굴로도 나타났습니다. 사울의 얼굴은 갈수록 어둡고 침울해져 갔으며 다윗의 얼굴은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울이 다윗을 불렀습니다. 다윗, 자네를 내 사위로 삼고 싶네. 왕이시여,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희 집안은 이스라엘 중에서 매우 작은 집안입니다. 어떻게 왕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닐세, 자네는 이스라엘을 구원한 용사네. 충분히 나의 사위가 될 자격이 있네. 왕이시여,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어찌 저 같은 사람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다윗은 겸손히 이야기한 후 궁전을 나왔습니다. 사울은 겉으로는 다윗을 칭찬하였지만 속으로 다윗을 죽이고자 계략을 꾸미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한 신하를 불러 귓속말로 속삭였습니다. 그 신하는 고개를 끄덕이고 궁전을 나가 다윗에게로 갔습니다.
다윗, 왕이 자네를 사위로 삼고 싶어 하시네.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어떤가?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같이 가난하고 부족한 젊은이가 어떻게 왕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네. 자네가 블레셋을 물리쳐주기만 하면 왕은 기뻐하며 자네를 사위로 삼으실 걸세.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적군의 손에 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윗을 전쟁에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블레셋 군대를 보기 좋게 물리쳤습니다. 사람들은 또다시 전쟁에서 이긴 다윗을 칭송하였습니다. 사울은 울며 겨자 먹기로 다윗을 사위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향한 질투와 증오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사위가 된 뒤로도 틈만 나면 다윗을 제거하기 위하여 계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에는 어김없이 사탄이 사울의 마음에 나쁜 생각을 심어주었습니다. 사울은 그렇게 사탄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임으로 점점 더 깊은 죄의 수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잘 들었나요? 사탄은 종종 우리에게 나쁜 마음을 심어줍니다. 욕심, 이기심, 질투심과 같은 마음은 사탄으로부터 오는 마음입니다. 특별히 사탄은 이기심이라는 마음을 통해 우리를 죄의 유혹에 빠뜨리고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깨지기 쉬운 유리병 같아서 잘못 관리하면 쉽게 금이 가거나 깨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멀어진 느낌이 든다면 우리의 마음밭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사탄이 어떤 말로 속삭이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자라온 모든 환경을 알고 있는 사탄은 우리 마음의 어느 부분이 약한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한 곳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처음 공격은 매우 약합니다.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하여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나의 친구가 나보다 무엇인가를 더 잘할 때 또는 인기가 더 많을 때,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때 우리는 마음이 다치게 됩니다. 그러면 사탄은 그 다친 마음에 질투라는 더 강력한 망치를 사용합니다.
그 망치가 우리의 마음을 깨뜨리게 놔두면 우리는 걷잡을 수 없는 질투심과 화로 인해 마음을 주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사탄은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속삭입니다. 네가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은 너의 잘못이 아니고 상대방의 잘못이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사탄이 파놓은 함정에 점점 더 깊이 빠지는 것입니다. 사탄이 주는 잘못된 감정들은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허용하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러다 나중에 가서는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우리가 그런 위기의 순간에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을 부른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 옆에서 속삭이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사탄이 속삭이는 그 순간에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외치면 하나님은 손을 뻗으셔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뻗으시는 손을 잡기만 한다면 사탄의 속임수와 함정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질투심과 화로 주체할 수 없었던 마음에 다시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는 거룩한 습관을 갖게 되면 사탄의 유혹과 함정으로부터 영원히 탈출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시기심, 질투심, 이기심이 찾아올 때 예수님, 예수님을 부르게 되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 사탄이 친구들의 마음에 나쁜 생각을 넣어줄 때 예수님을 부름으로 이겨낸 적이 있나요? 친구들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축하받고 싶은 일이나 나누고 싶은 일을 남겨주어도 좋아요. 감자쌤이 댓글을 소개해 드릴게요. 감자쌤 4살 하헌이에요. 매일매일 감자쌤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다릴 거예요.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4살 하헌 친구 댓글 고마워요. 감자쌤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다고 하니 감자쌤의 마음도 뿌듯하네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감자쌤이 될게요. 우리 하원 친구도 멋진 하나님의 어린이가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 감자쌤, 7살 유리예요. 지난번에 비행기를 타고 지금은 독일에서 살고 있어요. 학교도 잘 다니고 있어요. 감자쌤이 왜 감자쌤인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감자쌤 사랑해요. 유리 친구 독일로 이사를 갔군요. 멀리 독일에서 학교도 잘 다니고 있다니 정말 대견해요. 여러 가지 힘든 점도 많이 있겠지만 매일매일 가족들과 친구들과 행복하고 즐겁게 생활하기를 감자쌤이 응원할게요. 감자쌤은 학교에 다닐 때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이랍니다. 우리 유리 친구도 재미있는 별명이 있나요? 친구들과 별명도 서로 불러주고 재미있게 지내는 유리 친구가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할게요.